있다면 몸에 그 힘을 툭 내려놓습니다. 손은 어떻게 하고 있고 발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지금 바람이 얼굴이나 몸 어딘가에 스칠 때에 그 느낌을 알아보십시오. 얼굴 표정은 어떤지 알아봅니다. 인상을 쓰고 굳어져 있는지, 입꼬리를 살짝 올려서 웃고 있는지 확인해 봅니다. 지금 이 순간 자기 자신한테 따뜻한 미소를 띄워보십시오. 윗니와 아랫니의 긴장을 풀고 입꼬리를 살짝 올려보십시오. 조금 더 확실하게 웃어보십시오. 이 세상에서 나처럼 존귀한 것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그 무엇보다도 가장 소중한 것은 이 현재 존재하고 있는 몸과 마음입니다.
거기에 관심을 기울여 주는 것, 이것이 현재 가장 내 삶에 충실하는 것입니다. 몸이 불편하면 불편하구나 알아주십시오. 불편하지 않다면 괜찮구나 알아주십시오. 어떤 생각이 수도 없이 올라오면 아, 마음이 그토록 할 일이 많구나 알아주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 귀로 들리고 몸으로 바람결을 느끼고 마음으로 일어나는 생각을 알고 코로 냄새를 맡고 현재 하고 있는 내 몸과 마음이 현재의 나입니다. 현재의 내 몸과 마음을 통해서 어디에 관심을 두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자신의 얼굴 표정이 어떻습니까? 따뜻하고 자비로운 미소를 띄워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나에게 주는 자비와 평화입니다.
따뜻한 미소를 얼굴에 머금고 그것을 아는 마음, 그것이 현재의 정성을 모으는 것입니다. 숨을 길게 내쉽니다. 숨을 길게 내쉽니다. 숨을 길게 내쉽니다. 자, 눈을 뜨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날이 좋으네요. 그죠? 우리들 마음은요, 신비롭게도 내가 오늘 산신제에 가서 재물과 건강을 얻는 공덕의 자리에 동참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는 순간에 요 마음은 우리가 우리 자신도 모르게 나는 재물을 얻고 싶고 나는 건강을 얻고 싶었는데 스스로 닫아놓고 눌러놓고 억제했던 마음들이 열리기 시작해요. 이거는 과학이고 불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주 법계의 질서입니다. 부처님께서도 하루아침에 그 무량한 복덕과 지혜를 갖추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산신제는 뭐냐? 부처님께서도 닦으셨던 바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아까 법주 스님께서 산신님도 부처님처럼 생각하십시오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아까. 그죠?
네.
왜 그러느냐? 부처님께서는 우리한테 복덕과 지혜를 당신이 닦으신 길을 우리한테 닦도록 안내해 주시고 모범을 먼저 보이셨어요. 모델을 먼저 보이셨거든요. 그러면은 이 산신님은 부처님처럼 부처님 같은 마음으로 중생들이 살아갈 때에 재물과 건강이 필요해서 간절히 간절히 원할 때에 정말로 정성을 다해 원할 때에 재물과 지혜를, 재물과 건강을, 가족의 화합과 안녕을 할 수 있도록 지혜를 내려주는 분이에요. 아까 맨 처음에 염불하시는 스님들께서 104분의 신장님들을 다 한 분 한 분 명호를 부르면서 청하셨어요. 그게 한문이라서 우리들 귀에 익숙하진 않지만, 여러분들 귀에는 익숙하지 않지만 우리들은 한 분 한 분 명호를 세 분 스님들께서 나눠서 상단 신장님들, 중단 신장님들, 하단 신장님들. 그럼 이 신장님들의 역할이 뭐 하는 분들이냐? 우리나라를 지켜갈 때 경찰과 검찰이 있죠?
네.
그죠?
네.
이 104분의 신장님들이 경찰과 검찰이에요.
부처님께 귀의해서 불법을 닦고 수행을 하고 기도를 하고 부처님의 말씀을 배워서 깨달음을 향하고자 하는 모든 중생들을 보호해주고 길흉화복을 관장하는 신들 중에서 신장이 뭐냐? 신들의 장군인데 사실은 신들의 왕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신들의 왕. 신들도 수많은 부분 부분 맡은 신들이 있어요. 어느 신은 자손을, 그분들이 칠성님이고, 어느 신왕은 인간에게 재물과 건강을, 이게 산신이고요. 산신왕이에요. 그 다음에 지혜를 용왕이에요. 왕자를 붙여요. 이렇게. 인간의 수명을 칠성님 중에 일곱 성인들 중에 또 관장하는 부분의 왕이 또 있어요. 신왕이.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 보면 근본적인 근본 번뇌와 근본 고통이 있죠. 이게 뭐냐면 생로병사예요. 우리는 막 자손이 없던 집에 자손이 태어나면은 박수를 치고 환호하면서 잔치를 벌립니다. 사실은 이 태어남, 자라남, 다 자라고 나면은 늙어가기 시작하고, 늙어갈 때 그냥 태어날 때처럼 늙어가는 게 아니라 아프고 몸이 고장나기 시작하는 고통, 괴로움, 근본, 이게 번뇌, 근본 고통이라고 하죠. 그러면서 부수적으로 오는 게 뭐냐면은 나는 거기 가기 싫었는데 가야 될 곳, 나는 만나고 싶지 않은데 만나야만 하는 고통, 너무 나는 좋아하는데 헤어져야 하는 고통, 나는 우리 부모가, 우리 배우자가 나하고 똑같이 살다가 같은 날 죽고 싶은데 먼저 가고 헤어지는 고통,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고통, 그 다음에 내 몸과 마음이 내 뜻대로 안 되는 고통, 이렇게 해서 그걸 보고 팔고다 그래요. 팔고. 저나 여러분이나 생로병사와 이 네 가지를 포함하여 8가지 고통을 안 겪고 사는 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혜롭게 극복하면서 이 역경을, 이 고난을 복덕으로 전환할 때 꼭 필요한 게 뭐냐면, 좀 더 넉넉하면 할수록 좋은 게 뭐냐면 건강이에요. 그죠? 건강, 몸이 부서지기 시작하면 그 어떤 것도 다 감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조금 더 필요하다면은 재물입니다. 우리 건강하면 재물에 집착하고 재물이 조금 여유롭다 싶으면 여러분들은 마음이 어디로 가던가요? 네? 다 각자가 인생살이에 있어서는 조금 더 넉넉할 때가 있고 부족할 때가 있고 바닥에 떨어질 때가 있고 높이 올라갈 때가 있어요. 다 겪거든요. 각자 다 겪거든요. 어떻든가요, 여러분? 이거에 따라서 우리 스스로 희노애락이 일어나죠. 그죠? 희노애락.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참 실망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그냥 포기하기도 하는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것이 있을 때 이것을 빨리 극복합니다. 어떤 것? 재물과 건강이 받쳐줄 때.
재물이 적으면 건강이라도 받쳐주고, 건강이 좀 약해진다면은 재물이라도 받쳐줄 때 우리의 살아가는 이 원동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산신은, 산왕은, 산왕, 우리 인간한테 줄 수 있는 재물과 건강을 관장하며 그것을 원하고자 하는 중생과 당신한테 어떤 공양물이 됐든 간절한 원이 됐든 선행이 됐든 불법을 통한 봉사가 됐든 어떤 기도를 할 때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그분과 연결돼서 감응하느냐에 따라서 열어주는 분이 산왕이죠. 근데 오늘은 조금 더 넓혀서 제가 첫째 주 일요일부터 기도를 해서 오늘이 셋째 주죠? 예, 2주 기도를 회향하면서 이 도량의 일백 신장님들을 모셔서 청하고 여러분들이 설판해주고 대중공양 내고 기도비 내는 걸로 이렇게 그분들한테 우리의 정성을 표하고 우리의 마음을 올린 겁니다. 예. 우리의 마음을 올려서 뭐를 얻고자? 우리한테 그동안에 근본 번뇌나 어리석음을 통해서 눌러놨던 그 마음을 여러분들이 공양을 올리고 이 자리에 오려고 마음을 내는 순간, 이 자리에 앉는 순간 이미 마음이 열린 겁니다. 그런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은 여기에 사실은 동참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마음은 열기는 했는데도 이 자리에 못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와서 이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고 이 기운을 느끼고 법문을 듣고 염불 소리를 들으면서 우리는 어때요? 더 활짝 열게 됩니다. 더 활짝 여는데 우리가 그거를 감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이 시시때때로 수시로 변하고 왔다 갔다 바빠서. 그런데 반드시 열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오늘 아까 제가 법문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마음을 모은 게 뭐냐? 번뇌로부터 벗어나서 더 많이 열리게 해준 준비 과정이었던 거예요. 번뇌에 끄달리면 이렇게 공덕의 자리가 아무리 훌륭하다 하더라도 번뇌로 덮여서 여는 힘이 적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좀 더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으로 뭔가 마음이 와서 더 활짝 문을 열을 수 있도록 그냥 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오늘은 104분의 신왕님과 주가 되신 신 중에서 우리 인간을 너무 사랑하고 아끼는 산왕님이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면서 뭐가 생기는지 아냐? 여러분 마음을 잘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아, 제 법문을 들으면서도 내가 이러면은 되는구나라는 생각, 지혜가 올라와요. 내가 어떻게 살으면 이 자리가 편안하면 문이 활짝 열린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부터 뭐가 생기냐면, 아, 재물과 건강하려면 하고 거기에 관심이 생겨요. 우리는 마음이 관심이 생길 때 거기에서부터 길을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길, 재물과 건강을 얻는 길. 부처님께서는 복덕과 지혜가 너무 두루하고 원만해서 더 바랄 게 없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산왕님의 가피를 통해서 우리는 최종 목적지인 붓다로 가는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재물이 바닥이 나고 건강이 바닥이 나면 우리는 붓다의 길을 쫓아가고 싶어도 못 갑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 세상에서 살아갈 때 꼭 필요한 재물과 건강을 관장하는 산왕님의 가피를 여러분들이 마음 가득히 가득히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문을 활짝 여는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재물과 건강의 문, 각각 문이 있거든요. 이 우주 법계는 84,000 희로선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 생각에 따라서 열리고 닫히는 문입니다. 내 마음의 문. 내 마음의 문을 통해서 이 우주 법계의 84,000 희로선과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다음 순간부터 스님들이 염불할 때는 염불에 귀 기울이고, 번뇌가 자꾸 올라오면 호흡을 아까처럼 후 내쉬면서도 마음을 한번 가다듬어 보고, 스님들이 안내하는 대로 여기에 마음을 자꾸 기울이고 여기에 충실한 것. 이게 오늘 산신님이 관장하는 재물과 건강을 문을 적게 열 것이냐 많이 열 것이냐 달려있습니다. 이왕이면 여러분 모든 것 다 젖혀놓고 오늘 1순위로 여기 오셨잖아요. 그죠? 네. 오늘 재물과 건강의 문을 활짝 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한테 손 벌려주지 않아도 되는 단계. 내가 좀 넉넉해서 이 불법을 통해서 내가 늘 새롭게 새롭게 발전하는 이 불법의 공양, 법공양도 올리시고 가족도 보살피고 어딘가에 인색했던 곳에 더 많이 나눠주는 풍성한 풍성한 재물과 금생을 마무리할 때까지 병고가 없는 그런 건강의 문이 활짝 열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근심 걱정 탁 놓고 미소를 지으십시오. 그것이 첫 번째 문을 여는 관문이면서 활짝 열리게 하는 닫혀있는 내 마음을 여는 방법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질문 있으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까? 아이 참 법문을 잘했나 보다. <laughs>
박수!
그리고 오늘 자리를 한자리 한자리 채워주신 여러분, 또 재물과 건강을 활짝 열고자 공양 올려주시고 설판해 주시고 또 봉사해 주시고 이 모든 것을 또 준비해 주시고 또 함께 해주신 스님들과 이 날씨와 이 건지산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